집을 사야 하나, 빨리 사야 된다라는 걸. 어, 제가 집을 사는 걸 보고 나서 뭐 일, 이 년 사이에 집을 사신 분들은 지금 돈 많이 벌었죠. 오늘은 이제, 어, 집을 사야 되느냐, 어, 그래서 이제 준비한 영상이고요. 안녕하세요, moneymachine. 네, 오늘은 그 집을 사야 하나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. 집이 있는 분들은 사실 이런 걱정을 안 하겠죠. 어, 근데 이제 집 없는 분들이 이런 걱정을 하시는데, 어, 집을 안 가져보신 분들은 걱정을 합니다. 왜냐하면 가져본 적이 없기 때문에 잘 모르시는 거죠. 집은 빨리 사야 된다라는 걸. 어, 예전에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. 제가 이제, 어, 좀 어릴 때다 보니까 나중에, 어, 청약 신청을 해서 분양을 받을 거다. 아, 네. 근데 분양 받기 쉽습니까? 제가, 어, 한참 분양시장 붐 불기 전에 분양 받으려고 별짓을 다 해봤는데 쉽지 않습니다. 분양을 받으려면 과거에 집은 없어야 되고, 어, 가족들은, 부양 가족들은 아주 많아야 되고, 또 소득 수준은 어느 정도는 또 돼야 돼요. 너무 많으면 또 안 돼. 그거 쉽지 않거든요. 그리고 집에 없던 기간이 아주 길어야 되고. 이거 따져보면 저도 뭐 따져보고 했는데 오십 점 넘기 쉽지 않습니다. 어, 그때 제가 그런 말을 했어요. 그 당첨 받는 거 생각하지 말고 집값이 올라갈 테니 그냥 사라. 뭐 이삼십 년 된 거 아니면 어차피 내가 가서 살 거면 사라. 그때 말 들었던 제 주변의 지인분들은 다 돈 벌었습니다.
그때가 이천십이 년도인데
어, 저도 그때 처음 집을 구매를 했죠.
돈이 없으니까 제일 싼 곳만 찾았죠. 그 관련 내용 블로그에 있습니다.
음, 제 눈에 들어오는 지역이 두 군데가 있더라고요. 하나는 그 디엠씨 옆에 수색, 그리고 다른 하나는 이제 성북구에 있는 정릉동. 어, 요렇게 두 개가 들어왔는데 그 당시에 집값이 어, 올라갈까 말까 꿈틀꿈틀 하던 시기였어요. 근데 일반인들은 사실 잘 몰랐죠. 저는 계속 모니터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, 이제 올라가기 시작하는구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었고요. 그래서 확신을 가지고 사게 됐는데 어찌됐건 제가 처음으로 제 스스로, 어, 제 돈을 가지고 집을 산 첫 사례입니다. 그 당시에는 뭐 대출이나 이런 게 아주 조건이 좋았죠. 이자도 낮았고 그 다음에 이제 생애 최초였기 때문에 더 낮은 이자를 받을 수 있었죠. 어찌됐건 저는 그렇게 집을 샀습니다. 그리고 주변에도 집을 빨리 사라고 권유를 많이 했어요. 어, 제가 집을 사는 걸 보고 나서, 어, 뭐 일, 이 년 사이에 집을 사신 분들은 지금 돈 많이 벌었죠. 그때 사셨던 분들은 그 이후에 뭐 전세를 끼고 갭 투자를 했다던가 아니면 뭐 이사갈 집을 미리 좀 더 큰 집을 미리 샀다던가 하는 방식으로 뭐 이 주택까지 하신 분들도 있습니다. 저도 그랬죠. 지금은 일 주택인데 지금 집으로 이사 오기 전에는 두 번째 집을 사고 왔기 때문에 잠깐 동안 이주택 기간이 있었죠.
당시 분위기가, 부동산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아서 집 사는 걸 보고 많은 사람들이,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랬죠. 미쳤다고. 근데 어떻게 됐죠? 어, 집값 올랐죠. 근데 지금 뭐, 어, 지금은, 지금 과연 집을 사도 되느냐 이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. 어, 집 사셔도 됩니다. 제가 강연에서 한 내용이 있습니다. 어떤 나라에 있건 집값은 무조건 올라간다.
왜냐하면 인플레이션이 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상승률에 맞춰서 가장 대표적인 자산인 집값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 관련된 영상이 있으니까 여기 어, 링크를 좀 걸도록 하겠습니다. 위에 링크 나오죠? 그거 클릭해서 한번 보세요. 그렇습니다. 집은 사셔도 됩니다. 근데 누가 사야 되느냐? 아직 집이 없다면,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. 집 없어 본 분들은 모른다고. 집 없는 분들은 사세요. 아, 집값이 막 뭐 떨어진다는데 강남에 막 이억, 삼억씩 뭐 마포에 몇 억씩 떨어진다는데 지금 사도 되나요? 집 처음 사시는 분들이 거기 살 만한 능력이 되십니까? 지금 나오는 집값 하락 얘기는 그동안 과도하게 올랐던 지역들의 얘기입니다. 아직도 집값 안 오른 곳들 많아요. 그리고 buy가 아니라 라이브잖아요. 살 거 하잖아요. 내가 집이 없으면 당연히 사야죠. 그러니까 제가 집은 꼭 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전세, no no. 전세는 그 세계 어느 나라에도 없는 제도죠. 그거는 집주인만 좋은 제도입니다. 절대 전세하지 마시고, 월세 계속 돈 없어지죠. 하지 마세요. 차라리 집을 사시고 이자를 내십시오. 그게 낫습니다. 집을 사본 분들은 압니다. 그래서 집을 사야 되나 걱정하는 분들이 두 가지 부류가 있어요. 하나는 집이 없어 본 분들, 다른 하나는 집이 이미 있는데 또 사고 싶은 분들. 그런 분들이 걱정하시죠. 그 일명 이제 투자자분들인데, 투자자분들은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. 왜냐면 어 이미 많이 올랐던 부분들이 많고, 그 다음에 이제 거품이 껴있기 때문에 어 사실 그 가장 집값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 게 이제 정부 정책이죠. 뭐 제가 인플레이션 얘기도 했지만 단기적으로는 정부 정책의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근데 정부의 시그널은 아주 명확하고 단순하죠. 집 없는 사람은 사라. 근데 집 한 채라도 있는 놈은 그만 사라, 사지 말아라. 그게 어, 정부의 아주 단순하고 명확한 논리입니다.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은 좀 조심해야죠. 어, 그렇다고 해서 부동산 투자를 하지 말란 얘기냐? 그건 아닙니다. 투자할 만한 곳은 아직도 너무나도 많습니다. 그 부분은 어, 제가 좀 정리를 하고 다음 기회에 좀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제 어, 집을 사야 되느냐에 대한 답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어, 그래서 이제 준비한 영상이고요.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사세요. 집 없으신 분들은 사세요. 분양 받으시겠다고요? 받아보신 적 없으시죠? 해본 사람은 안다니까요. 그거 절대 쉽게 못 받습니다. 물론 이제 어, 조금 열리긴 했죠.
정부 정책적으로. 하지만 아, 그럼에도 불구하고 쉽진 않을 거라고 봐요. 그런 분들은 빨리 내가 스스로 가점이랑 계산해보시고 해당 안 된다 그러면 그냥 사세요. 어차피 살 거기 때문에. 네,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어, 다음에는 또 다른 투자에 대해서 어, 알아보는 시간을 계속 갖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주변에 아직도 집을 꼭 사야 되느냐, 어, 집값 떨어진다는데 난 집이 아직 없는데 사야 되느냐라고 걱정하시는 분들 있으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. 집 사셔도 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